자연 상태에 흑성병 포자가 다 있는데 뭐 나무에도 있고 뭐 줄기에도 있고 뭐 잎사귀에도 있고 꽃눈에도 있고 인편에도 있고 다 있어요. 근데 그걸 다 제거할 수 없어요. 그죠? 그잖아요. 예? 인편이 계속 벌어지면서 그 사이에 있던 흑성병 포자가 날아가서 발현이 되는 형태인데 그걸 어떻게 없앨 거예요? 어, 없앨 수 없죠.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으로 보시면 같은 맥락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방제만 잘 해준다면 문제될 것이 없다. 여기까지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. 그래서 한번 이렇게 오랜만에 과수원에 나와서 지금 저희 과수원 상태가 어떤지, 그리고 호밀이 얼마큼 잘 자랐는지, 그리고 호밀을 제가 파종을 했는데 그때 호밀을 좀 제가 좀 빽빽하게 파종을 했습니다. 그래서 다니는 길에도 어 이게 땅이 많이 드러나 있었거든요. 이쪽에 지금 사람이 다니는 길에. 근데 지금 낙엽이 떨어지고 여기 또 풀이 어 자라고 호밀도 자라고 이렇게 빽빽하게 좀 뿌리다 보니까 이제 토양이 거의 보이지가 않아요. 그리고 이제 요렇게 잘 유지해서 내년까지 또 호밀을